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식 더 K nine 삼 점 팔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입니다. 그랜드 플래티넘. 옵션 굉장히 풍부하고요. 키로수도 짧습니다. 실차주 실매물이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가성비 좋게 한번 준비해봤는데 매일매일 좋은 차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외부부터 살펴볼까요? 자, 어우, 굉장히 웅장하네요. 더 K nine. 자, 이렇게 한번 시동 켜서 turn signal 한번 보고 싶어서 이렇게 켜놔봤는데요. 굉장히 멋있죠. 어, 좋습니다. 사륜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면은 외판 굉장히 준수하고요. 그 다음에 휠 깨끗한 모습인 것 같고, 자, 타이어 tread는 조금 이따가 한번 보시도록 하고, 어우, 뒤에도 멋있습니다. 굉장히 멋지네요. 다크 그레이 색상 많이들 찾으시죠? 자, 다크 그레이 색상의 실내가 시에나 브라운 색깔입니다. 자, 이거 많이 찾으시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네트 돌팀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죠? 컨디션 굉장히 좋게 유지하고 있고요. 자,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엘이디 라이트, 그 다음에 방향 지시 등은 이렇게 순차 점등되는 turn signal 굉장히 멋지죠? 또 그릴도 깨끗하고, 자, 레이더 판도 있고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 이쪽에 기스가 있으면 이제 화면에 화질이 안 좋게 나오는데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깨끗한데 이따가 한번 저와 함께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볼게요. 왼쪽부터 이렇게 보시면 문콕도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죠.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타이어 tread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충분히 남아 있고요. 휠 십구 인치 휠이에요. 십구 인치. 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깨끗해요. 기스 하나 없네요. 자, 뒤쪽 가볼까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휠 깔끔하죠. 십구 인치 휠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 남아있고요. 타이어 tread 남아있습니다. 뒤쪽에서 전면 모습 보시면 마찬가지로 문콕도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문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플래티넘입니다. 그랜드 플래티넘이에요. 그냥 플래티넘이 아닙니다. 뒷모습 멋있죠?
트렁크 범퍼 쪽도 이렇게 다 꼼꼼히 확인하시고, 자, 뒤쪽에서 앞쪽으로 보시면 오른쪽 라인입니다. 깔끔한 모습이죠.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자, 오른쪽 뒤에 타이어 tread도 남아 있고요. 휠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하네요. 휠 관리 정말 잘 하셨네요. 자, 앞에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남아 있고 휠 십구 인치 휠 깔끔합니다. 어우, 타이어 tread도 남아 있고 외판도 깔끔하고 휠도 깔끔했습니다. 어, 뭐 하나 손볼 것 없는 차량이었고요. 자, 내부에 옵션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한번 천천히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사륜 에이더블유디 사륜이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가 기본 장착입니다. 고스트 도어가 기본 장착 옵션이고요. 그랜드 플래티넘 제일 마지막이니까. 자, 그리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죠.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자, 스마트 버튼을 누르고 본인 신체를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을 세팅을 하셔서 기억을 해 놓으시면은 그 누가 움직이더라도 다시 제자리 포지션으로 돌아가는 아주 편한 옵션이고요. 자, 스피커 렉시콘 사운드죠. 렉시콘 사운드. 이 스피커도 굉장히 커요. 이 크롬 파츠로 되어 있어서 이 시에나 브라운 색깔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쓰리 톤인데 어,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커팅도, 어, 그리고 ambient도 있어요. 이 스피커에도 ambient가 달려있죠. 자, 전동 시트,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도 전동이에요. 헤드레스트도. 아, 이거 비닐 때문에 안 보이네. 자, 다시 비닐 잠깐 떼고. 그리고 자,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죠. 숨죽은 것도 없고 주름도 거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문을 닫고, 자, 왼쪽 하단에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쓸 수 있는 자동 제어 장치가 있는데요. 이 자동 제어 장치 한 번만 발동이 되더라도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형차 사실 때는 꼭 있는 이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는 차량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이 있어요. 그 옆에 전자 파킹은 이 오토 홀드와 세팅이죠. 오토 홀드. 다시 차량 정지선에 신호 대기할 적에 발을 떼도 차가 가지 않습니다. 다시 악셀레이터를 밟거나 버튼 조작을 해야 출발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휴식을 취할 수 있어서 운전자에게 굉장히 피로감을 덜어줄 수 있는 그런 옵션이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이 있죠.
이렇게 키로수가 표시되는데 내비게이션 키거나 뭐 카메라 다 표시가 됩니다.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뭐 높낮이 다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기판, 슈퍼비전 계기판인데 저희 껐다 켜볼게요. 자, 보세요. 어, 이렇게 케이나인이 멋지게 나오죠. 와우, 케이나인. <clears throat> 다시 케이나인 다시 끊고, 자, 다시 시동을 키면은 이렇게 계기판이 전자식으로 이렇게 슈퍼비전이죠. 엘이디. 오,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방향 지시등을 켜면은 왼쪽에는 왼쪽에는 키로수 표시가 되고 사각지대가 나와요. 왼쪽 사각지대가 나오고, 그다음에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면은 알피엠 표시되는 곳에 우측 사각지대가 나오기 때문에 차선 변경할 때 굉장히 안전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키로수. 키로수는 사만 구천삼백십구 킬로미터, 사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루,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그 다음에 대형 디스플레이죠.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와이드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around view, 후방, 전방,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그리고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 양쪽 통풍 열선 다 있고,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어요. 뒤에. 그리고 전자기어봉, 그립감 좋죠? 전자기어봉. 좀 켜볼게요. 자, 전자기어봉, 그 밑에 디아이에스, 드라이브 모드도 바꿀 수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렇게 계기판이 변합니다. 자기 취향에 맞게 이렇게 바꿔서 쓰실 수 있고요. 저는 이 퍼플, 이 커스텀 모드로 해놓고 다니는 거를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저는 이 퍼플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취향이고요. 그리고 밑에 전동 커튼도 있죠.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커튼이 내려가죠. 또 한번 누르면 올라오고. 이게 후진을 넣, 그러니까 다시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다시 원상복귀를 해주는 아주 편한 옵션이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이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 허리 쪽도 잡아주고, 코너링 할 때 이제 허리를 잡아주면 편안하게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겠죠. 그리고 주름도 없고 뭐 숨죽은 것도 없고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고스도어, 고스도어. 자, 작동 잘 되고, 그다음에 사이드는 수동 커튼입니다. 사이드는 수동 커튼으로 되어 있고, 공간 굉장히 넓죠. 이렇게 타서 보면 자, 이렇게 한 뼘이 넘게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이 rest 기능이 있어요. 브이아이피 시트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버튼을 한번 누르면 원터치로 이 조수석 시트가 완벽히 빠집니다. 그래서 뒷 공간을 훨씬 넓게 활용을 할 수 있는 편한 옵션이고요. 요거, 요것만 있는 거 많이 찾으세요. 뭐 모니터까지 있으면 더 좋지만 모니터는 뭐 특별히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아주 유용한 옵션만 넣어놓은 케이나인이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뒤에도 시트 컨디션 정말 좋네요. 키로수가 역시 짧아서 그런지 사용감이 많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많지 않고 시에나 브라운 색깔이라 한층 더 이 더 케이나인을 고급스럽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에 comfort pack이 있죠. 양쪽 통풍 열선, 양쪽 통풍 열선 다 있고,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 풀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쪽에 뒤쪽에도 휴대폰 무선 충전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선을 이용해서 충전하는 걸 추천드려요. 좀 느리더라고요. 제가 해봤는데 조금 느린 감이 있어서 이 선을 이용해서 빠르게 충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뒤로 넘어가서 전동 트렁크죠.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이에요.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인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버튼도 빠짐없이 깨끗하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자, 골프백 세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그리고 스틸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줍니다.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주고, 자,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타이어, 배터리가 자리 잡고 있고, 자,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침수 차이 시 제가 백 퍼센트 책임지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더 케이나인 한번 살펴봤는데 어떠십니까? 키로수도 짧고 연식 좋고 옵션 풍부한 이런 차 진짜 구하기 힘드실 텐데 제가 다둥이 차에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자, 뒤에 있는 이천십구 년식 더 케이나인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가격은요 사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사천백구십만 원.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된 차량이고요. 옵션 굉장히 풍부했습니다. 헤드업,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자율주행, 드라이브 와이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 그리고 뒤쪽에 브이아이피 시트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full auto 에어컨, 그 다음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좌석 통풍 열선이 다 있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도 있었고요. 등등 편의 옵션이 많이 달린 사만 구천 대 이 더 케이나인을 제가 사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